우리 몸을 구성하는 물의 비율. 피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수분이 피부 탄력과 보습 유지에 중요한 역할. 근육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근육량이 많을수록 체내 수분 보유량 증가. 뼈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뼈의 무기질을 보완하고 유연성을 유지. 혈관, 혈액 포함 약 구십 퍼센트로 혈액의 대부분이 물이며 혈류를 원활하게 함. 힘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탄력을 유지하고 힘을 전달하는 데 중요. 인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관절의 유연성과 안정성을 유지. 관절, 연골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충격 흡수와 관절 보호 역할. 뇌 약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로 신경전달과 대사작용에 필수. 심장 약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로 심장 근육이 원활하게 수축 및 이완하도록 도움. 폐 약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로 폐포에서 가스 교환을 원활하게 함. 신장 약 팔십 퍼센트로 노폐물 배출과 체액 균형 유지. 모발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로 수분이 부족하면 푸석해지고 손상됨. 혈액과 폐는 물 함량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가장 높고 근육, 심장, 뇌 등은 칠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기능이 원활합니다. 뼈, 힘줄, 인대는 상대적으로 낮지만 수분이 부족하면 탄력이 저하되고 머리카락은 대부분 케라틴이며 수분 함량이 낮습니다. 몸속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것은 건강에 필수적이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가 피부, 관절, 근육, 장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